네, 오늘 읽을 말씀은 음, 데살로니가 전서 데살로니가 전서 음, 오 장 오 장 음, 예, 오 장이 다 좋네요. 그런데 어, 십이 절부터 읽을게요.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너희 주 안에 너희를 다스리는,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저희로, 저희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그래서요. 네, 이 말씀은요, 네, 교회에는 음, 다 똑같은 게 아니에요. 어? 형제 형제 한다고 해서 다 똑같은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교회 안에서는요, 예, 수고하고 예, 성도들을 다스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인도하는 자들이 있단 말이에요. 예, 그들을 귀히 여기라고 했습니다. 귀히 여기고 어떻게? 예, 너희끼리 화목하라. 그러니까 인도자들을 귀히 여기지 않고 또 예, 사랑하지 않고 그러면 성도들 가운데 화목이 깨져요. 그렇기 때문에 예, 주 안에서 인도하는 지체들을 귀히 여기는 걸 배우고요. 예, 함부로 말하는 것을 정말로 조심해야 되고, 그럴 때 예, 교회 가운데 서로 화목하게 될 수 있다. 또 십사 절은 형제들을 이를 권면하고 하노니 규모 없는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안위하고 예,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고 모든 사람을 대하여 오래 참으라. 그래서 교회 안에는 조금 약간 음, 규모가 없다는 얘기는 뭔가 질서 없이 함부로 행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 사람들은 권면을 해주라 그랬어요. 그리고 마음이 또 약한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교회는 지체들 가운데는 특별히 좀 심령이 약한 자들, 마음이 약한 자들이 있단 말이야. 그런 자들에 대해서는 안위를 해줘라. 위로를 해주고 돌봐줘라. 어? 더 상처를 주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을. 그건 교회가 아니에요. 예.
짐승 세계에서도 하는 일이죠. 아, 교회 중에는 약한 사람들은 돌봐줘야지. 그죠? 그 다음에 힘이 없는 자들은 어떻게 하라고? 붙들어주라고. 어? 예. 짐승 세계에서는 힘이 없으면 잡아보고요. 어? 개들도 그런다고. 예? 그러니까 인간 세계 속에서도 그래. 예수 없는 데는. 그러나 하나님 자녀들 가운데는 이렇게 힘이 없는 자 붙들어주는 거고요. 예, 모든 사람을 오래 참으라는데 참아도 안 될 사람은 없어. 예? 이 교회 가운데. 왜냐하면 사람들이 다 다르거든. 예, 다 나처럼 만들 수 없어. 그래 어떻게 돼? 참아야 돼. 예? 그렇죠? 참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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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되기를 바라지. 그렇게 안 돼요. 빨리. 그래서 예, 삼가 누가 누구에게 대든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피차 피차 대하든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선을 주라고. 이게 교회 안에 성도들은 항상 악독을 버려야 돼. 악한 마음을 버려야 돼. 예? 그래서 저는 매일 기도를 하고 아침마다. 오늘 새벽에도 물론 기도했지만 어떻게 기도를 하냐면 주님, 제 속에 혹시 악이 있나? 어? 악독한 마음이 있나? 제거해 주시고요. 제 안에는 선함으로만 가득 차게 해주세요. 선한 데 지혜롭고 악한 데는 하게 해주세요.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늘 하거든. 그래서 제 마음이 항상 좀 선하게 해주세요. 이런 마음을 기도한다고. 어? 네. 그러면서 항상 기뻐하라. 어? 기뻐해야 돼. 사람이 얼굴이 환한 사람이 있고 음침한 사람이 있거든. 어? 이게 환해요. 예? 예. 그렇게 얼굴만 봐도 괜히 기분 나쁜 사람. 예. 얼굴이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어? 은혜를 끼치고 그런 얼굴이어야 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우선 기도를 항상 하는 사람이 돼야 되겠죠? 예. 우리는 항상 기도를 하루에 한 시간 반 시간 기도를 하고 말씀을 읽고 하기 때문에 어쨌든 그 외에도 이거 내 자랑은 아니지만 이거 하기 어려운 거예요. 부부간에. 예? 우습게 보지 마세요. 예? 안 쉬워요. 그거를 세워나가는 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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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예. 예? 그치. 예. 알아줘서 고마워요. 예, 기도, 기도 항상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모두 감사해요. 우리 범사에 감사해. 진짜 감사해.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우리가 감사할 수가 없어. 어? 예, 우리가 살아온 인생이 감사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이제 막 지금 여기서 막 새로 시작하려고 하는 가정도 있잖아. 어? 근데 여러분들은 아직 멀었어요. 인생을 더 살아야 돼. 예, 살다 보면은 이야, 지난 날이 다 감사구나. 어? 그걸 알게 돼요. 예, 지금은 이것도 불만, 저것도 불만. 왜 나는 왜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까? 왜 내 인생이 이렇게 꼬였습니까? 막 이런 생각도 있잖아. 어? 근데 지금 그렇지. 이제 세월이 지나봐. 다. 세월이 지나면 내 간증이에요. 하, 걸음걸음 내 발자국마다, 어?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이 거기 있었어요. 그래서 배우게 하셨어요. 그걸 우리가 느껴, 깊이 느껴. 어? 왜 우리는 그 이단 같은 데서 세월을 낭비하게 하셨습니까? 이렇게 나도 이제 원망할 때가 있었어요, 속에. 근데 나중에 세월이 지나니까 네가 거기 없었어 봐. 너 그러면 신세복 만났겠냐? 어? 유병언이 생겼겠어? 이제 이런 게 다 떠올라. 다 떠올라서 아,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주님. 어, 그렇지 않으면 네가 성경을 갖다가 그렇게 연구하겠어? 어? 그네들 그 틀린 거를 막 고치려 하니까 쟤네들 어떻게 어둠에서 끌어낼까? 이렇게 하니까 성경을 더 깊이 연구하게 된 거 아니야? 어? 너 지금 어떻게 해서 그렇게 성경을 잘 알게 됐어? 이 모든 걸 생각하면 발걸음 발걸음이 다 주님의 은혜와, 예? 긍휼이 있더라고. 어? 그러니까 감사가 넘치는 거야. 왜 내 인생은 이렇게 다른 사람처럼 말이야 행복하고 축복도 임하고 이게 저주 같습니까? 이런 소리 하지 말아요. 나중에 세월이 지나면 저 다 거기에 선하신 주님의 뜻이 있는 거예요. 어? 예. 그래 미리 지금 느껴지잖아요. 미리 감사를 하면 돼요. 왜 그러냐면 나중에 이제 하늘나라 가면 아, 그때도 감사한 거였네. 아, 그때도 진짜 주님의 은혜였네. 이걸 알게 되거든. 그러니까 미리 가불해서 지금부터 감사해. 그냥. 그렇게 하면 아, 그때 감사를 잘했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때 내가 이것도 불평, 저것도 원망 이렇게 되면은 나중에 와서 아, 그때 감사해야 할 때 내가 원망했네. 이렇게 후회를 하게 돼요. 그러니까 주님께 지금부터 아예 그렇게 크게 안 느껴져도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합니다 하면, 응? 감사한 일이 계속 생겨요. 응. 자, 그러면은 예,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이십일 절에요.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라. 그랬잖아요. 이게 선이에요. 선한 걸 취하라는 거예요. 악은 버리라. 이거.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라. 이거 내가 늘 하는 기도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 너희 친히 너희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 원합니다. 어떤 사람은 영만 중요해요. 영영영해. 예? 근데 여기 보면은 예? 사람이 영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 너희 온 영과 그리고 혼과 예? 몸도 중요해. 몸도. 어? 예. 몸으로 짓는 건 몸은 어차피 약한 거니까 막 죄져도 괜찮아. 이게 삼분설의 큰 해야. 예?
왜? 고린도후서 육 장을 읽어보세요. 네? 음행의 죄라는 것은 죄 중에 더 크다는 거예요. 왜? 다른 죄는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의 죄는 자기 몸에게 죄를 짓는 거예요. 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 혼, 몸이 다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창조해 줬죠. 아니, 그렇게 영만 중요하다면 영만 지지. 예? 그래서 영, 영, 영 하고 날아다니지? 그게 아니잖아. 하나님 우리에게 영과 온 영과 혼과 우리 생각, 감정, 의지죠? 몸과 이 모든 게 다 중요해. 그러니까 우리 몸도 간수를 잘해야 돼요. 어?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 주님 강림, 강림하시고 올 때는 어? 우리의 몸도 이렇게 보존된 걸 보실 때 좋아하시는 거예요. 어? 탕자가 돌아왔을 때 누가복음 십오 장을 보면 아버지가 뭘 기뻐하신 줄 알았어요? 어? 파랑방타고 집을 떠나서 고생하고 막 이렇게 죄 짓고 돌아다녔는데 그래도 건강하게 돌아왔어요. 어? 그걸 보고 기뻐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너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합니다. 네, 우리 오늘 우리는 이러한 말씀을 알아야 돼요. 네? 우리가 우리 몸을 지키고 우리의 정신, 생각, 감정, 의지도 고이 보존되고 새롭게 되고 거룩하게 되도록 지켜야 되고 영도 그러하고 이렇게 전체가 다 중요해요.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거룩하게 흠없이 보존되는 것에 대해서도 너무 걱정하지 마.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 그 다음 구절이 있어. 이십사 절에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니 주님이 이루어 주신다. 이거 믿으라고요. 어? 네? 뭐라고? 너희를 부르신, 우리를 부르신 이가 있어. 주님, 하나님. 그분이 신실하신, 미쁘시니 그가 이루신다. 우리를 위해서 주님이 해주지 않으면 우리가 안 돼요. 음. 이거 말씀 믿으라고. 아, 주님이 나를 위해서 내가 주님만 의지하고 믿으면 그분의 자녀로서 정말 주님 의지하면 주님이 다 이루어 주시는구나. 어? 제가 사오십 년 주님을 믿고 지금까지 따라왔는데요. 내가 한 건 내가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다 주님이 이루어 주세요. 난 혹시 실수하더라도 주님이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주님이 고쳐주세요. 돌이키게 해주세요. 온전하게 해주세요. 거룩하게 해주십니다. 이거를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믿고 감사드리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모든 말씀이 우리의 삶에서 다 이루어지게 도와주시고 또 하나님 부르신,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께서 미쁘시니 우리의 영혼, 온 영과 혼과 몸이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 온전히 흠없게 보존될 수 있도록 이루어 주시고 지켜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